정우티비입니다. 정우상현입니다.
오늘은 금모타 도전기 1일차.
입니다.
저는 월요일부터 바로 도전하겠습니다. 성공입니다. 오케이, 됐어.
와, 그걸 한다고? 나 잘 못하는데.
그즈. 아, 이거 어렵네.
뭐야? 뭐야, 왜 점프가 안 눌러도 잘.
형, 그냥 이걸로 가야겠다. 형이 제일 편한 워로.
또. 형 화면 이렇게 흔들. 어려워. 그냥 나.
아, 나 씨.
그냥 왜 계속 욕해?
정우도 욕했잖아.
내가 언제?
아니, 마인크래프트 서버 할 때 막 비새끼 확 죽여버려야 돼 이런 욕을 했어.
<laughs>
이거는 자동으로 튀어나온 말이죠?
자동이지. 형. 아, 뭐야! 뭐야.
아니, 형.
점프가 왜 안 되는데? 아, 진짜 킹받다, 이거지. 화참치 테스트 아니야, 이거? 이거 100% 화참치 테스트인데 안 되네? 아, 왜 점프가 안 되냐고!
알 거면 그냥 하지 말거나. 아, 죽었다.
왜 점프, 이렇게. 아니, 이 점프 이쪽으로 옮겨지면.
안 점프 된대?
나는 안 되지, 왜? 이것 때문일 거야. 내가 지금 마이크를 꽂고 있는 게 있는데 그것 때문에 점프가 안 돼. 아우! 아니, 이것 때문에 점프가 안 되는 건 처음이네, 인생. 역전. 이렇게 해야 돼.
정말 형 여기서 기다릴게.
아, 드디어 한 번 왔네. 느낌이 다다담담.
녹화하고 있어. 가자.
스스키비다.
우리의 목표는 흰색.
스키비. <coughs> 아, 따다!
정말 우리 목표 흰색 맞지?
아유, 나 흰색. 알았어. 나 파란색까지 할 거야, 난. 파란색, 나 유튜브 영상을 많이 봐서 나 이제 좀 알거든.
형도 파란색까지 갈게, 그럼. 아! 오, 떨어질 뻔.
그냥 우리 그냥 보라색, 엄청 어려운 <clears throat> 데까지 할래?
회오리?
회오리, 엄청 어려운 형, 시작부터 떨어지면 어떡해.
엄청 어려워. 아, 좀 기다려줘.
알았어. 그냥 내가 형이 있는 대로 갈까?
아, 나. 아니, 근데 오지 마.
알았어. 네더플리! 네더플리.
좀 기다려줘, 정우야.
툭, 야, 떨어질 뻔.
어, 기다려.
기다리고 있어. 넷플릭. 넷플릭.
어, 됐어. 아니, 아니.
툭,
왜 점프가 안 돌리냐고.
툭, 툭, 툭. 안 되네, 넷플릭. 뒤로 사다리 타기가 안 되네. 오! 오, 나 떨어졌다. 형, 잠깐만, 잠깐만, 안 돼! 아, 이런 태초. 와, 장. 킹 맞네, 이거. 그냥 킹. <coughs> 이건, 그냥, 백조 화참기 테스트 아니야? 스키비디다다담 담스. 형 기다려려렸던 따다다다다다다 소닉 엘리베이터. 형. 어! 뜨다가야 되겠다. 아.
야, 우리 시작부터 이러면.
죽지. 아!
야, 그냥 우리 보물선 만들기 할래?
아니? 나 이거 재료 없어. 나 재료 그거 한 번도 안 해봤어, 이 폰. 해볼까?
형은 한,
일단 해보자, 형.
그래. 아, 저 금몬타 진짜. 금몬타 도자기는 사실 뻥이었고, 다음에 하겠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아, 왜 이래, 얘. 얘 왜 이래, 먹을. 나간다, 다 이리로 와.
아, 나 진짜, 나 이거 좀, 아우, 됐다. 왜 이렇게 렉 걸려. 따따따따다다다.
이게 원래 내 계정인데, 이게 원래 내 계정인데. 근데, 촬영할 땐 이 핸드폰을 해야겠어. 안 되네. 안 되겠다. 안 되겠다. 내 핸드폰 발동스. 형, 내 폰도 발동해볼까, 형?
아니, 그냥 하지 마. 형이 만들어줄게. 정우, 검티비네.
형, 내가 아까 다른 핸드폰으로 좋은 친구를 만났었어. 좋은 친구를 만났었다, 형? 아, 난 이거 처음 해보는데.
정우 지어줄게, 형이. 그냥 저축집별로 형, 저 그러고 보니까 저거 없네.
맞아. 그래서 나 좀 발라줘.
어떻게 하는지, 근데 안 발라지지 않나?
아니야. 형, 좀 비켜봐. 응, 일단 이거 설치해줘. 설치해줘, 빨리.
일단.
형, 나 제트팩도 좀 주면 안 돼? 여기에서, 됐다.
아직 출항하지 마.
여기에서, 이렇게 내 머리를 없애. 가려줘, 가려.
잠깐만.
형, 나 블록이 묘족하네. 이거 뭐냐?
됐어.
어?
해봐.
안 됐잖아.
아, 뭐냐.
지워, 빨리.
다시.
잠깐만 있어봐. 위를 막고 해야지. 됐다. 해봐.
아, 잠깐만. 아, 아우, 나, 씨.
아, 살려줘. 어이, 내가 꼈네, 내가.
형, 나 어떻게 하는지 알아. 형, 여기 계속 클릭해봐. 클릭. 클릭해봐. 그럼 거기 딱 설치하는 게 있지.
됐어.
그리고 내가 저쪽으로 가면 돼. 됐. 이제 설치!
해볼게. 했어?
됐다. 어? 뭔데?
왜 통과됐지?
형, 아래를 하라고, 안, 아래를
알았어, 됐어.
해.
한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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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다!
됐냐?
됐다. 어?
어?
이런 씨. 아, 할 수가 없네.
아, 그러면 형 그냥 우리 배 만들자.
응.
그냥.
이 버그 있는데.
나는 배는 포기. 아, 정호야. 형 생각났다. 정호랑 같이 갈 수 있는데.
응? 뭐?
아, 근데 만들기가 좀 오래 걸려. 우리가 옛날에 했던 풍선배.
나 고급 열어봐야 되겠다. 쓰레기밖에 안 나오네.
풍선 피지 마.
우와! 응. 어, 그럼 나 할 수 있다, 이거.
됐다.
형, 잠깐만 있어. 형, 나 됐다.
형이 의자 설치해줄게. 뭐냐, 왜 형이 안 됐다. 자, 그러면.
왜 안 돼? 됐다.
아, 아우, 진짜. 아우.
근데 이거 될까? 이거 중심 맞을까? 대포가 맞는데? 아니, 대포가 아니고 부스터가 맞는데?
잠깐만, 정호야, 형 좀 뒤로 갈게. 됐다. 뭐,
이용, 보물이다!
어.
Shooting star! Shooting star 근데 이게 왜 있냐? 나 옷지도 않았는데. 데브리덥, 덥, 스레덥, 덥, 데브리덥, 덥, 스브덥, 덥.
정호야, 간다.
알았어. 형, 우리 근데 대포 필요하지 않나?
아니, 필요 없어.
아, 나는 데가. 어, 저거 뭐야? 어, 뭐야, 저거? 뭐야, 잘, 뭐야?
아, 렉 겁나 걸려.
나도 방금 엄청 걸렸어. 형, 시작해. 저 뭐야, 또. 이 자식 뭐야? 어! 왜?
아니, 렉이 형 너무 걸려.
오.
아, 진짜. 아우, 아우.
한 번 더. 어, 나 발모됐다! 형, 나 탈모됐어.
렉 걸려, 이게.
아, 이거 왜 이렇게 게임이 렉 걸, 아!
어, 망했다, 형. 탈출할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한 몇 번은,
어, 형, 내 손 없어졌다고! 내 손 없어졌다, 형. 나 보여? 내 손이
정말, 괜찮아. 어우, 야, 렉 겁나 걸려.
괜찮은 거 맞아? 장애물 있는 구간은
정우야, 그냥 내려. 뭐야?
형도 빨리 제트팩. 형도 빨리 내려.
내렸어. 정우 뒤에 있어.
라인, 응? 진짜?
형 키가 작아졌어, 갑자기.
어, 뭐야?
형 키가 작아졌어.
아, 진짜. <laughs> 진짜다. 진짜다!
그래도 많이 왔다, 이거.
마스터카! 차톡 형님, 박사 형님, 박사 형님, <laughs> 바삭.
아니, 근데 저거 뭐냐고. 핵 쓰는 건가?
아니, 핵 쏘는 게 아니고 장애물이잖아. 장애물.
아니, 저거, 저 길.
응? 저 길말이야?
아니, 왜 우리한테 방해를 하는 거야? 하필, 왜 이 서버에. 아, 여기 또 있네?
응? 형 다명하지.
야, 블럭이 왜 이렇게 많냐?
응, 저거 핵은 아니야. 저거 현이모가 만든 걸걸?
핵은 아닌데, 현이모가?
응.
근데 현이모 스킨이 아닌데?
아니, 현이모가 만든 거랑 같은 거야, 저거. 좀 같아. 저거, 있지, 형. 그림만 좀 다르고 똑같아, 좀.
아, 진짜? 나 못 봤어.
응. 똑같을걸?
아, 정우야, 근데 우리 걸어서 가는 거 처음이다. 아니, 처음이래. 아, 정우 계정은 처음이지.
맞아.
형은 많이 걸어서 가봤어.
아니, 진짜 내 계정으로 나도 걸어서 가봤어. 이거 아빠 계정이라.
그러니까. 형도 패드로 유튜브
어, 뭐야, 뭐야, 뭐야.
형도 요거 형 패드로 유튜브 찍을 수 있어.
응? 진짜?
응, 형 근데 그냥 일부러 안 하는 거. 그냥 안 하고 싶어.
그건 이것도 안 해야 돼. 왜 안 하고 싶어?
형 그냥
구독자, 처음부터 시작해서?
아니 그냥 안 하고 싶어.
응.
괜찮아.
알았어. <laughs> 근데 귀찮다. 웃기네.
와, 씨.
오늘의 컨텐츠는 보물선 만들기 두 번 깨기 미션. 아니, 한 번 깨기 미션.
야, 정아, 이거 맞냐?
어?
정아, 이거 맞냐? 맞냐?
맞아. 형, 근데 <laughs> 뭐야 이거! 뭐냐 저거?
아니, 이 정도면 사람 방해하는 거임.
저거 현이모님, 저 내려가는 건 현이모가 만든 거 아닌데? 그림만 좀 똑같은 거네, 다리는. 다리가 똑같은 거였어.
그냥 내리자, 우리.
낼 수 있어. 내 손 살려. 내 손 한 개 없어졌어요. 아, 아니, 제일 먼저 왜? 쟤 죽이고 싶네, 갑자기 킬러처럼. 어? 야, 얘 뭐야?
어머?
아, 저 새끼. 내가 먼저 열었다. 어? 선박 마스터? 배지 마스터?
내가 먼저 열 거야, 내가 먼저 열 거야.
형, 내가 제일 먼저 열었는데? 아니, 내가 2등으로 열었어, 형.
왜 안 열어지냐고.
클릭해야 애들이 먼저 열고 있으니까.
형, 안 열어줘.
형, 나 먼저 출발한다.
아니, 버그야? 핵 쓴 건가? 왜 안 되지? 어, 됐다! 열어줬다.
나 가고 있는데. 됐다.
좀 기다려, 정우야.
나 이미 출항가에서 가고 있는데. <clears throat> 출국.
정우야, 뭐해?
그냥 노래 부르고 있다. 나내 분,
형도 출항한다. 어? 출항.
난 그냥 의자로 가고 있는데. 어, 아니, 개빠르다, 형! 형 보였다, 나 방금! 어, 아! 나 아파, 나 아파, 나 아파.
안 돼, 멈춰, 제발 멈춰, 멈춰!
잘 가, 잘 가? 형, 그 팽이는 위험하다고. 형, 제트팩 있어야 돼, 그거. 어, 나 죽어, 나 죽어. 어, 나 죽어, 나 죽어.
스카이다이빙 도착!
어, 나 계속 걸어가고 싶다.
이거 발로 밟기만 해도 막, 내 손 또 한 개 어디 갔어? 내 손, 아! 뭐야, 이게. 나 꽃까지 갈 수 있을까? 그럼 다음부터 그냥 같이 가면 안 돼? 형, 나 죽을게. 좀 기다려줘. 같이 가자.
아니, 형 이미 왔어.
응?
형 이미 도착했어.
형, 같이 가자, 같이 가자. 좀 기다려.
아, 이거 왜 안 열어지?
형, 그냥 죽어. 형, 나랑 같이 가자.
잠깐만. 아, 저 보물상자 새끼. 아니.
아, 형, 왜 욕을 써? 이제 형이 먼저 욕을 쓰네, 이제.
아, 저, 아니, 보물상자야, 좀.
어!
아유, 진짜.
금스다, 금스.
어, 됐다. 드디어 열어지네.
모터. 내가 좋은 생각이 생각났는데, 그치? 풍선 좀 빌려주면 안 돼? 풍선 좀 내가 깔아준다고 하는 위치에 깔아주면 안 돼?
잠깐만, 정호야. 검정고님 보상 안 열려서 뒤로 갔다가 돌아가야 하는 걸 모르심. 어쩌라고, 이씨. 아, 진짜, 나 계속 왜 마음대로 욕이 나.
형, 빨리.
형아, 같이 가.
아니, 나 아직 출항 안 했어.
형도 똑같이 만들게.
응, 풍선 좀 설치해줘. 내가 설치, 그거 아니야?
아, 아니야?
응, 나무 판자야.
튼튼하게 만들려고 하려고.
형, 여기에 풍선이랑, 여기랑, 여기랑, 여기 좀 설치해줘.
잠깐만, 정호야, 형도
아, 좀 가둬버릴라, 여기에.
아니,
가둬버린다? 가둬버린다?
형도 만들,
가뒀다. 아, 가두려고 했는데 실패. 형, 이제 풍선 좀 여기 다 달아줘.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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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다 달아줘.
알았어. 아니, 정호야, 제트팩 차, 빨리 제트팩.
형, 풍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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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발라줘, 구석구석.
뭐라는 거야?
여기 풍선을, 이렇게, 풍선 여기 다 해주라고.
여기, 여기,
여기, 여기도, 여기, 여기, 엔진 있는데, 엔진 있는데도,
여기, 여기, 여기.
엔진 있는데. 됐다, 끝. 형.
형도 설치해야 돼.
자, 나 바보냐? 그냥 한 번에 키면 되는데. 빵. 안 돼.
버튼으로? 어, 뭐냐?
됐다.
형 아직 하지 마, 형 안 와서.
될까?
됐다, 출항.
해, 빨리.
어!
왜 이래? 난 좀 어? 어! <laughs> 어!
안 돼, 이걸 빨리 없애야 돼.
아! 형, 봐봐, 나.
됐다, 정우야. 형 됐다. 안 돼, 일어섰어.
나 왜 이래! 살려줘! 왜 이래, 형! 나 뭐야, 살려줘.
정우야, 형이야말로 지금 살려. 야, 이거 왜 이래?
형, 나 좀 봐봐! 나 뒤에서 꾸석꾸석, 꾸석꾸석 죽고 있다.
아, 정우야, 안 돼. 됐다.
형, 죽어봐.
잠깐만, 정우야, 형 됐어. 이거 풍선을 설치하면 안 돼.
아, 네. 그럼 날 수는 없는 건가?
형도 죽을게, 그럼. 정우랑 같이 가자.
형, 도와줘! 형!
정우야, 형 죽을 것 같아.
나 좀 살려줘! 나 좀 살려줘! <laughs> 형, 봐봐! 나 보여? 형, 풍선 보이지? 그거 나야.
안 보여.
형, 쭉!
뭐냐?
나 이렇게, 살려줘!
내려, 그러면 정우야, 내려. 죽어, 그냥, 재설정.
오, 신, 연신. 이거 없애야 돼, 어차피. 어차피.
형 먼저 출발할까?
잠깐만. 야, 이거 타면 되는데. 이거 타야지. 괜히 내렸다. 아, 그냥 죽어요. 딱. 그럼 잠깐만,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같이 가.
출항.
아, 형, 잠깐. 형, 이렇게 하면 안 돼. 좀 단단하게 금블럭.
알았어.
내 자리도 좀 해주면 안 돼?
아니, 그냥 해. 형 자리도 어차피 보호가 안 되지.
응? 어? 형 망했다. 나 나갔다 다녀올게.
응.
나 재료 없어졌어, 쪽쪽.
정아, 형이 뒤에다가 의자 설치해줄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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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정아, 검정집으로 와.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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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잠깐만. 형, 잠깐만. 나 메뉴에서 레어 살 수 있는데 살래.
형이 제트팩도 여기다 둘게. 정우 제트팩.
응. 나 이제 나도 풍선 한 개 있는데.
정말 제트팩 차.
나 이제, 내 자리 좀 보호해줘. 왜 내 자리만 보호 안 돼 있어?
그냥 해.
어! 내 자리만 너무 보호가 안 돼 있는데?
아니, 이거 피하면 돼. 여기서 한 3시간만 가면 돼.
3시간 아니야. 형.
아슬아슬하게 신어.
이제 이 부분만 끝나면 우리는 촬영 끝낸다. 실시.
어!
어! 어! 살려줘!
안 돼! 안 돼!
어! 살려줘. 살려줘.
형 죽었다.
나도 죽어야 되네. 아, 형 때문에. 아, 형, 운전을 그따구로 하면 어떡해.
그러면 정우야, 일로 와.
형은, 형이 제일 잘 만든 게, 형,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타.
뭐, 어째서 탔는데.
형 의자 설치해줄게. 아니, 아니다. 그냥 이거 부셔야겠다. 형이 제일 잘 만든대?
응. 저장해놓은 배.
형 저장해둔 배 정우랑 <clears throat> 정우 찐 계정, 정우랑 찐 계정 고슴도치 집에 그거밖에 없는데. 정말 유리블록 설치하지 말고 풍선 설치할 거야. 정우야, 빨리 빼. 여기 형 자리야, 정우야.
아, 내 자리는 어딨어, 그럼.
여기 부스터 위.
<laughs> 꼭 나만 그렇게 해야 되냐고. 형!
정우도 옛날에 그랬잖아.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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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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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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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트팩 줘요.
응? 맞다.
왜, 형, 모르고 나 두 개 차, 아니구나. 응, 내 자리 내가 설치해야 돼.
그럼 정우 설치하고 싶으면 해.
응? 됐다. 응, 됐다.
확실한.
오! 오! 엄청 빨라! 오! 이제 끝까지 오면 우리 촬영 끝낼까?
그래. 안 돼!
어! 죽는다, 죽는다!
다행임.
어. 근데 다리 아직도 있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저 다리 같은 새끼 때문에.
잠깐만, 괜찮아, 괜찮아.
아, 저 다리. 아, 부셔버리려. 아, 부셔버리고 싶, 뭐야, 통과되구나.
가자!
바꿔, 형. 이제 저 탁도 없어.
안 돼!
<laughs> 나만 가는 작전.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아, 저 배신자 놈.
<laughs> 아, <laughs> 신자놈이라니 좀 너무한 거 아니야?
아니, 형, 그니까. 형 접착제를 왜 없애냐고. <clears throat>
내가 먼저 빨리 갈까? 내가 먼저 빨리 갈까? 내가 먼저 빨리 갈 거야. 빨리 빨리 왜 안 돼? 아, 왜 안 돼?
예!
아니, 내가 먼저 왔는데 왜 안 돼? 이거 너무 구려. 아, 내가 왔는데 왜 안 되냐고. 개어이없네, 이거. 진짜 개어이없네? 왜 안 돼, 왜 안 돼, 왜 안 돼? 응? 응? 때. 어? 이거 뭐냐? Hi, 써볼까? 어, 금블럭 한 개 더 얻는다, 나이스. 근데 골드를 왜 안 줘? 아, 줬구나. 어, 154다. 가덴데몬. 스카이나이트. 가덴데몬. 나 이제 에픽 뽑아.
형을 다시 만들어.
에픽. 나 에픽 뽑는다, 이제. 나 부스터 나 이제 부스터 얻었다. 형, 나도 부스터 얻었어. 에픽 좋네.
어.
나도 나의 배를 만들어 보겠어, 이제. 형, 내가, 형, 풍선 좀 나한테 설치해주면 안 돼? 내가 원하는데?
형 이미 여기 탔는데? 요거 입에 저장해야겠다. 입에 너무 만들기 귀찮아. 아, 나 씨.
나 접착제 없지? 어, 뭐니? 나 바보구나.
아, 이런. 나 접착제. 접착제를 왜 안 시켜주세요? 와다니 이게 왔다니. 아니구나. 나 다른 배 만들고 있었지. 일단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 형 빨리 상바해.
상바, 구독 좀 눌러주세요.
다.